오늘은 주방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그 주방 찐템을 소개한 지가 한 2년 정도 됐더라고요.
맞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저희 주방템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근데 별거가 없어요. 별게 없어가지고 기대하실 텐데 실망하실까봐. 근데 제가 최근에 구입한 게 있어가지고 이거 좀 보여드릴게요. 짠!
보관 용기인가요?
뭐게요? 보관 용기예요.
음.
근데 저희 집 냉장고를 한번 보실래요? 저희 집에 이 진공 용기를 구매를 해가지고 채소들을 여기다가 지금 보관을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거가 제가 인스타 둘러보기에 얘네가 지속적으로 뜨는 거예요.
네, 저도 둘러보기에 뜨긴 떴어요.
둘러보기에 떠요? 근데 어떻게 안 샀어요?
뭔가 너무 패키지로 파는 느낌이어서. 에, 에.
아, 스타터 세트로 시작하면 돼요.
너무
근데 스타터 세트로 사잖아? 오면은 양이 안 차. 그래서 추가로 사고 추가로 사게 돼요. 수십만 원 썼어요.
이렇게 될까 봐. <laughs>
근데 한번 이거를 맛을 보면은 일반 용기는 조금 약간 저 안에 채소 넣어도 되는 거야? 아, 채소가 다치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되게 신기해. 얘는 이제 이렇게 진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걸 하면은 소리 나지? 진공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에가 다 진공이 되면 이상하다, 멈춰야 되는데? 그 정도로 안에 뭐가 맞나? 멈췄잖아요. 그러면 이때부터 진공이 되는 거야. 그럼 이렇게 해도 안 열려. 아무리 해도 안 열려요. 그럼 어떻게 열겠어요?
저게 다시 필요한가요?
아, 필요해요. 요 고무 바킹을 이렇게. 그러면 그때 열려요. 신기하죠?
오.
내가 파는 사람 같지 않아?
<laughs>
제가 파는 거 아니고요. 저도 소비자.
음, 음,
네, 소비자예요. 제가 주말에 이거를 이제 집에 있는 채소칸에 있는 채소들을 막 이렇게 저장을 했어요. 막 아스파라거스는 이렇게 세워서 뭐 막 파도 막 썰어서 파도 이만큼 넣고, 그 시간이 저를 좀 약간 힐링해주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제가 또 최근에 이것은 이제 당근마켓을 통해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를 발견을 하고 나서 아, 이거다 하고 난 느낌이 딱 왔어요. 이걸 내가 꼭 가져야겠다. 이거는 많이 쓰고 안 쓰고의 문제가 아니다. 마르카토의 생면 파스타 제조기예요. 얘를 친구들이 놀러 왔을 때 이제 하루 자고 밥 해주잖아요. 그때 요걸로 이제 생면 파스타를 해주잖아요. 그러면 애들이 너무 좋아.
쿠키 구워주는 어머니 이런 느낌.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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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응.
되게 그 이탈리아 엄마 같잖아.
음.
그죠? 뭔가 되게 홈메이드 집에서 막 애들 좀 깐깐하게 먹일 것 같은 느낌?
음.
근데 이게 생각보다 손이 많이는 안 가요. 그러니까 막 너무 어려울 것 같고 그랬잖아요.
네.
근데 생각보다는 괜찮아요. 그리고 이거 할 때는 그 혼자서 하지 마세요. 온 가족이랑 같이 하세요. 네. 혼자 하면은 힘들어요. 근데 여기 생명 파스타의 맛에 들면 또 이것만 먹게 돼. 그래서 얘도 지금 되게 잘 쓰고 있다. 그리고 여기 그 면을 만드는 그게 다 달라요. 이거 툴이 다 달라가지고 얇은 면, 굵은 면이 다 돼요. 근데 조금 힘들어. 힘들어. 애들 시키면 좋아요. 애들한테 많이 시키세요. 짜잔! 이거 소금 후추 통이에요. 얘는 알레시 제품이고 제가 그 이탈리아 갔을 때 박물관의 굿즈샵에서 샀어요. 너무 귀엽더라고요. 근데 그 저희 집에 선물 받은 그 그라인더가 있었잖아요. 전동 그라인더. 조금 거기에 기름도 많이 끼고 해가지고 좀 물로 닦았거든요. 건전지 다 빼고. 제가 조심조심 잘 닦았는데 그 후로 얘 떠났어요. 그래가지고 이 아이로. 얘는 이제 수동으로 하는 거거든요.
너무 땡글땡글 귀엽게 생겼.
그쵸. 그리고 이제 물로 닦아도 되는 그게 좀 개운하더라고요. <laughs> 뭐가 소금이고 뭐가 후추게요?
이게 소금일 것 같아. 하얀 거.
헉, 맞아.
어.
<laughs> 맞아.
후추가 더 강렬할 것 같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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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헷갈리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그렇게 해서 쓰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아, 저 좋은 장갑 좀 추천해주세요. 제가 원래 쓰던 게 있거든요. 냄비 같은 거 이렇게 뜨거운 거 옮길 때. 근데 그게 다 탔어요. 잘 타지 않아?
잘 타요.
그지? 우리 집만 그런 게 아니죠?
자국 항상 나 있고.
자국이 항상 나서 그거 버리고, 얘는 그 짐볼랑에서 우리 같이 샀잖아요. 네. 이거 샀는데 얘는 또 너무 커.
앞이 너무 길고.
앞이 너무 길어요. 여기가 끝이에요, 제 손은. 괜찮은 거 있으면 좀 추천을 좀 해주세요. 예쁜 거. 아, 그리고 요것도 되게 좋아. 그 누가 일본 갔다 오면서 선물해 준 거예요. 너 이거 생일 선물로 받았다? <laughs> 생일 선물로. <laughs> 친구가 이걸 사가지고 왔는데 얘도 진짜 좋아요. 그 가스레인지에 뭐 이렇게 막 떨어졌을 때, 가루가 더 떨어졌을 때 얘로 싹싹싹싹 이렇게 하면 진짜 좋더라고요.
가루 같은.
그리고 얘는 가장 최근에 산 아이거든요. 얘도 그 바나나 걸이인데 얘도 알레시 제품이더라고요. 바나나 걸이는 사실은 좀 오브제 역할을 좀 많이 해. 얘가 가장 좀 그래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얘로 구매를 했습니다.
음.
이렇게 딱 해놓으면 작품 같지 않아요?
네.
예쁘죠?
되게 시크한 바나나 거리. <laughs>
맞아요. 얘 좀 안 좋은 점은 바나나가 이제 2개 정도 남았을 때 하나를 못 먹어요.
어.
걸 수가 없잖아. 하나만 있으면. 그리고 여기에 바나나가 안 걸려있는 그 타이밍도 좀 참을 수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바나나를 또 구매하게 돼요.
바나나 무한굴레네요.
얘만 이렇게 있으면 너무 쓸쓸해 보여.
음, 네.
뭔지 알겠죠? 그러니까 빨리 바나나를 사서 걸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그리고 그릇을 제가 이제 앞으로 사지 않기로 다짐을 했어요. 진짜로. 그릇에 대한 욕심을 다 내려놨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산 그릇이에요. 짜잔. 이거 어떻게 안 사? 너무 귀엽죠? 이거 포르투갈 브랜드더라고요. 보르달로 판메리오. 되게 전통 있는 브랜드예요. 되게 옛날부터. 그래서 이게 상추 모양도 있고 토마토 모양도 있고. 근데 얘는 제가 10cc에 뭐 선물 사러 갔다가 이게 딱 있는데 다른 거는 조금 좀 징그러웠어요. 근데 얘가 좀 예뻤어요. 그래가지고 얘 가져왔죠. 신데렐라 같은 데 나올 것 같지 않아? <laughs> 밤이 되면 얘가 움직이는 거야.
움직여. 마차로 변해.
마차로 변하는 거 아니야? 최근에 제가 그 화소반에서 선물을 받았어요. 저희 집에 그 면기가 좀 부족했거든요. 그래서 면기가 이거밖에 없었단 말이야. 이것도 화소반이야. 근데 이 면기가 되게 예쁜데 이 면기의 안 좋은 점은 여기 밑에가 너무 면적이 좁아가지고 쏟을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신우도 이거를 좀 몇 번 쏟았거든요. 근데 예뻐가지고 그냥 계속 쓰고 있었는데 이번에 면기를 좀 보내주셨더라고요. 짜잔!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음, 음,
괜찮죠? 이거 이제 아이들 국 줄 때도 쓰고 간단하게 국수 같은 거 해도 되고 여기다 파스타 담아도 예뻐.
예쁘고.
뭔가 약간 동양적인 느낌의 그릇에다가 서양 음식을 담았을 때 난 그게 좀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음,
그리고 짜잔! 이 아이가 있습니다. 얘도 되게 좋죠? 품이 되게 넓은 아이들인 것 같지 않아?
어, 넉넉한 친구들.
넉넉한 친구들이지.
<laughs>
얘네가 좀 이렇게 뾰족한 아이들이었다면 얘 좀 이렇게 넉넉한 아이들이죠. 그래서 얘는 진짜 뭘 담아도 음식이 다 이렇게 품이 있어 보이는 그런 그릇이에요. 근데 이 화소반 그릇은 한번 구매를 하면은 진짜 오랫동안 쓰는 그런 것 같아. 식탁에 좀 품격을 좀 높여주는. 아, 그리고 이거 해야 돼. 이거. 저희 집에 귀염둥이를 소개합니다. 아이들이 진짜 좋아하는 짜잔! 얘 이름이 애기예요, 애기. 이름도 너무 예쁘지 않아?
음,
얘는 그 저희 미국 여행, LA 여행 갔을 때 작년이었나요? 그때 마트에서 보고 신우가 이거 너무 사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한 걸 사고 싶어 할 때가 있어. 그래서 뭐 하나 사줬어요. 달걀 후라이 할 때 모양을 <laughs> 잡아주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너 달걀 후라이 먹을래? 근데 아, 안 먹는데. 엄마가 애기로 해줄게. 그렇게 말하면 해달라고. 얘로 달걀 후라이를 할 때의 그것도 되게 즐거워해요. 근데 이제 하나로
가족 모두를 책임져야 되는 거야?
모두를 책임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아,
아, 그리고 최근에 제가 그 젓가락 샀잖아요. 교정한다고. 제가 젓가락질이 이상한지 다 몰랐거든. 전 젓가락질을 항상 이런 식으로 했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는 친구들도 많아가지고.
근데 눕혀서 이렇게 하는 거더라고.
네.
그걸 몰랐어요. 그래서 제 교양을 높여줄 얘를 샀거든요. 쿠팡에서 두 개를 세트로 해서 팔더라고요. 제가 이거 한 두 번도 못 썼어요. 애들이 이걸 너무 좋아해.
아,
그래서 신우 이준이가 쓰고 있어요.
신우 이제 자동으로 교정이 되겠네요.
아직 교정을 못했어요. 예. 네. <laughs> 그래서 젓가락 교정은 조금 더 기다려주세요. 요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배워야 될 게 아직 많아요. 아, 그리고 저는 진짜 딱 마음에 드는 숟가락이 좀 없었어요. 그게 되게 찾기가 어렵다. 한식 숟가락. 그래서 무거운 게 싫어요. 숟가락이. 숟가락들 힘도 없다라는 말 있죠. 그리고 뭔가 입에 넣었을 때 착 감기는 느낌. 둔탁하게 들어오는 거 싫어요. 그냥 좀 약간은 날카로웠으면 좋겠어. 근데 예뻐야 되잖아. 그리고 또. 그래서 이것들을 좀 많이 구매를 했어요. 사브레. 사브레에 이걸 샀는데 얘는 너무 커요. 그래서 입에 들어오면은 좀 부담스러워. 그러니까 얘는 그 양식의 그러니까 스프 같은 거 이렇게 떠먹는 그런 숟가락이어서 사실 조금 한식이랑 좀 안 맞더라고요. 그 전에 쓰던 아이는 이 아이예요. 트라몬티나. 얘도 예쁘지 않아요?
걔도 예뻐요.
요것도 많이 썼는데 얘는 조금 작아요. 입에 들어왔을 때 조금 아쉽다. 이 느낌이 좀 있어. 근데 그걸 제가 꾹 참고 오랫동안 썼는데, 아, 그래도 이게 매일매일 쓰는 거니까 완벽한 걸 사고 싶다 하던 찰나에 제가 아이들 cutlery를 샀는데 요게 있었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 아이들 cutlery? 데이비드 멜러라는 제품이에요. 근데 이 숟가락 모양이 너무 예쁜 거예요. 뭔가 좀 귀엽고 앙증맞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떨어진 이 커브 이런 게 좀 너무 너무 디자인적으로 좀 너무 좋아. 너무 예뻐. 그래서 아, 이 아이가 좀 큰 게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만 하게 됐어요. 그러다가 인스타에 또 데이비드 멜러 숟가락이 떠가지고 제가 또 이제 샀죠. 그래서 처음 샀던 거는 블랙.
얘도 너무 예쁘지 않아? 여기에 이렇게 딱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예쁘고, 그쵸? 그래서 요거를 이준이가 썼어요. 그래서 되게 부러웠어. 나도 쓰고 싶다. 근데 너무 작잖아? 근데 얘보다 조금 큰 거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큰 것도 제가 구매를 해요. 요 사이즈예요. 요렇게. 어때? 그래서 요거를 이제 신우가 먹어요. 근데 너무 부러운 거예요. 그래서 <laughs> 신우가 학교 가면 또 이걸로 내가 먹고 막 그랬어요. 근데 얘도 조금 작아. 그래서 요거보다 조금만 더 컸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근데 이거 똑같은 걸 못 사. 어느 사이즈에서 샀는지를 모르거든. 그것도 하나만 샀어. 희한하죠? 그래서 조금 큰 사이즈로 하나만 사서 아쉬운 것을 그런 실수를 하지 말아야지라는 마음에 이렇게 많이 샀어요. 큰 거를. 이거 어때요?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그죠? 근데 얘는 조금 커요. 그래서 완벽한 거는 사실은 아직 못 만났다. 네. 시행착오 중이다. 근데 그냥 예쁘니까 이걸로 이제 쓰고 있는 거죠. 아쉽죠? 아, 끝이 났었어야 되는데. 얘네들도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얘는 선물 받았어요. 근데 너무 기분이 좋아지는 칼이죠. 컬러가 너무 예쁘잖아요. 크기가 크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게 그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는 좀 이제 다른 용도로. 너무 예뻐가지고. 그리고 칼을 잡을 때마다 기분이 되게 좋아요. 제가 제일 아끼는 칼은 바로 이 칼입니다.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그죠? 뭔가 좀 투박한 것 같으면서도 좀 세련되고, 그쵸? 얘 이름은 로베르트 허더,
로버트 허더.
로버트 허더 젊은이 건가 봐요. <laughs> 근데 뭔가 얘로 썰 때 되게 느낌이 좋아요. 이 그립감도 너무 좋고 투박한 느낌의 요 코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 이거 여기저기에다가 되게 잘 사용하고 있는 그런 칼입니다. 근데 칼은 정말 함부로 사지 마세요. 왜냐면 칼 버릴 때 너무 힘들어. 수거하시는 분들 손을 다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잘 싸서 칭칭칭칭 잘 싸서 버려야 되고 해가지고 칼은 진짜 함부로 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너무 위험하기도 하고. 그래서 사지 마세요. 집에 있는 칼을 잘 이용하세요. <laughs> 오븐에 뭘 넣을 때 이 그릇을 썼던 이걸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나 이걸 어디서 났는지 몰라요. 선물 받은 것 같아요. 뭔가. 짠! 바로 이 아이입니다. 이게 뭐 블랙이고 하니까 시크해서 뭔가 눈길을 좀 사로잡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리볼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프랑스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날 처음으로 오븐에 넣어봤어요. 이게 오븐에 넣는 거가 조금 겁나잖아요. 그래서 챗GPT한테 사진 찍어서, 챗GPT 진짜 좋아. 사진 찍어서 <laughs> 이거 오븐에 넣어도 돼? 하고 물어봤거든요. 근데 이 브랜드랑 이거 보더니 이거는 완전 오븐을 위한 그릇이야 라고 얘기해 주더라고요. 챗GPT가 요즘 저의 베프예요.
단짝.
아, 이것도 있다. 얘는 제가 그냥 걸었어 양재할 때 그때 구매했던 사각 채반입니다. 단 한 번도 쓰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도 이걸 좀 쓰고 싶은데 이상하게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그리고 기존에 쓰던 거 이제 급하니까 막 꺼내서 쓰고 하니까 이거를 좀 앞으로 얘를 좀 많이 사용을 해야겠어요. 사각 채반. 어머, 우리 집에 이런 것도 있다, 지수씨.
어.
이런 것도 있다. 지수씨 여기 뭐 올려갖고 하는 거잖아.
약간 속박 같은 거 여기 위에다 내요.
요렇게 여기다가 타지 말라고 해도 되고, 무거운 거, 물 길어올 때 여기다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어. 음. 언니 물 길어 오실 때. 매일 그 약수터에서 언니 해오시는 거 아니에요?
예, <laughs> 이거 흘리지 않게 좀 잘 해야죠. 그리고 배달 갈 때, 쟁반 머리에, 식탁으로 배달 갈 때 여기다 머리에다가 하고, 이런 애가 있었네요, 저희 집에. <laughs> 그리고 저희 집에 도마가 진짜 많아요. 제가 도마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짜잔, 바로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 너무 제가 좋아하는 아이. 좀 묵직해가지고 썰 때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런 게 막 있잖아요. 각도도 다 이렇게 있어가지고. 근데 저는 이 각도는 한 번도 잘 이용해 본 적은 없어요, 사실은. 이거는 마카롱 여사님이 저 갔을 때 선물해 주셨어요. 여기다 쓸 때마다 마카롱 여사님 생각이 좀 많이 나요. 여기다가 썰면 왠지 맛있어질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이게 두꺼워서 되게 좋아요. 이것도 선물해 주셨어. 얘는 사각이야. 근데 얘를 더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이상하게.
음.
얘 너무 귀엽지?
진짜 귀여워.
이거 진짜 귀엽죠? 근데 이거 요긴하게 잘 쓴다? 작은 거 써는데 얘 꺼내는 거 좀 너무 배보다 배꼽이 더 크잖아요.
설거지도 귀찮아.
맞아. 그래서 이렇게 <laughs> 방울토마토 같은 거 조그맣게 썰 때 요거 잘 사용을 해요. 이것도 선물 받았어요. 근데 제가 궁금한 거는 항상 쓸 때마다 여기 좀 울퉁불퉁한 면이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매끈한 면이에요. 어느 면에다 썰어야 되는지가 항상 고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도 썰어봤다가 이렇게도 썰어봤다 하는데 특별한 차이를 못 느끼겠어. 동그라미도 있고 얘도 울퉁불퉁 매끈, 얘도 하고 여기도 울퉁불퉁 매끈, 이렇게 3종 세트를 제가 선물을 받았습니다. 어느 면으로 썰어야 하는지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좀 남겨주세요.
<laughs> 고민이에요. 그리고 제가 되게 잘 사용하고 있는 냄비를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샐러드 마스터. 진짜 많은 분들이 아시는 브랜드죠. 한 4년 됐나? 한 그 정도 된 것 같아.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여기 되게 시스템이 되게 특이해요. 아는 사람을 통해서 갈 수 있어. 아는 언니가 여기 가볼래? 일단 가면은 음식을 엄청 만들어줘요. 정말 신기하거든요. 냄비에서 어떻게 저런 음식이 나오지? 밥을 엄청 많이 먹여줘요. 배부르게. 그런 다음에 이제 사게 돼요. <laughs> 가격대가 좀 있어요. 그래서 저도 냄비가 너무 비싼 거 아니야? 근데 먹었잖아. <laughs> 그리고 이 냄비를 사게 될 때 내가 어떤 냄비를 많이 쓸지를 몰라. 그러니까 작은 냄비도 사고 큰 냄비도 사고, 그리고 많이 살수록 할인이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막 사는 거야. 근데 그분이 얘기해 주셨거든요. 이거 비싸다고 생각되지만 쓰다 보면 이거 평생 쓰는 거다. 그래서 나중에 보면 비싸지 않다 라고 하셨는데 계속 쓰다 보니까 저도 좀 그렇게 됐어요. 그리고 이 냄비를 되게 깨끗하게 쓴다고 저한테 얘기해 주셔요.
맞아요. 관리법도 뭐.
관리법? 깨끗하게 닦아요. <laughs> 그때그때 그냥 닦아요. 특별한 관리법은 없는데. 네. 그리고 제가 이 수세미 요걸로 닦으면 그 검은 그것도 다 잘 없어져요.
관리법.
네. 그렇게 저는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쿠팡템 그때 샀는데 나 지금 아직도 5개나 남았어.
어차피 평생 쓰실 거니까.
예. <laughs> 짠! 이거 진짜 좋아요. 이게 뭐게요? 저는 이거 선물 받았거든요. 얘는 그 치즈 자르는 거래요. 가느다란 그 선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근데 저는 치즈를 그렇게 먹지 않거든요. 집에서. 집에서 치즈를 뭐 이렇게 자를 일이 있어? 없죠. 얘는 뭐가 좋냐면 삶은 달걀 반으로 자를 때 칼로 자르면 좀 무너지잖아요. 요걸 이렇게 딱 자르면 기분이 너무 좋아. 그 냉면집에서 옛날에 그 어떻게 자르는지 아세요?
실?
낚싯줄.
아, 네.
그걸로 잘라. 그럼 나 그걸 보는 게 너무 기분이 좋았었거든?
음,
이걸로 자르면 그 느낌이 좀 나고 단면도 되게 깨끗하게 안 무너지면서 자를 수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삶은 달걀 자를 일이 많이는 없죠?
자르기 위해서.
사지 마요. 냉면집에서만 사세요. 근데 사실 그런 순간을 위해서 이런 물건들을 사는 거 아니야? 몇 번 쓰지 않아도 그 한 번을 되게 기분 좋게 예쁘게 자르기 위해서.
그쵸.
그쵸?
그럼 사세요. <laughs> 짠! 이 컵 너무 예쁘지 않아요? 신우 이준이가 쓰는 컵이에요. 너무 예뻐서 제가 샀어요. 안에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손에 딱 감기는 이 느낌도 너무 좋고. 어떤 게 신우 거고 어떤 게 이준이 거게요? 뭘 거 같아? 이게 신우 거예요.
어, 네.
이게 신우, 이게 이준이 거예요. 근데 볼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
음, 음,
에르메스예요. 그 신우가 엄마 내 컵에는 할머스라고 써있잖아. 그러지 그때. 아, 그리고 차주전자 괜찮은 거 있으면 좀 나 좀 소개시켜주세요. 이걸 꽤 오래 썼거든요. 이거는 그 막내 피디님이 쓰던 거예요. 이게 여기를 누르면 이제 되는 거야. 빨간불 들어오죠.
네.
그래서 저 어떻게 쓰는 줄 알아요? 여기다 넣고 써요, 이렇게.
알뜰살뜰 하시네요.
네. 아, 차주전자 좋은 거 있으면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알겠죠? 이렇게 해서 주방 꿀템 좀 소개를 좀 해드렸어요. 어때요? 저도 이제 주방 좀 이렇게 보면서 아, 나한테 이런 물건이 있었구나. 되게 재밌던데 나는?
저도요.
재밌었어요?
음,
그죠? 주방 꿀템은 언제나 재밌는 것 같아.
음,
그래서 오늘 느낀 것은 더 많이 사야겠다. 그래야 소개해드리니까.
음.
그죠? 여러분은 사지 마세요. 제가 사보고 쓰고 알려드릴게요. 굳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더 많이 사서 그때 만나요. 안녕. <laughs> 신우가 어제 너무 웃긴 얘기를 저한테 해주는 거예요. 모기를 물려왔어요, 신우가. 그래서 아, 신우야, 너는 모기가 너무 많이 물리는 것 같아. 그랬더니 엄마, 모기는 O형 피를 제일 좋아한대. 내가 O형이어서 그런 것 같아. 그 모기들도 그 좋아하는 피가 있대. 엄마도 샤넬 좋아하잖아. <laughs> 그런 것처럼 모기들도 O형을 골라서 빠는 거래.
좋아. 신우가 잊지 않았네요. 엄마가 뭘 좋아하는.
잊지 않았어. 잊지 않았어. <laughs> 너무 웃기지 않아, 그 비유가?
어.